덕자의 전성시대라는 채널을 운영하던 유튜버 덕자가 눈물로 호소하며 소속사와의 억울한 불공정 계약으로 인해 일 인 방송을 모조리 은퇴하겠다고 선언한 이후 노예계약 사건의 중심에 있던 턱형이 드디어 공식 해명을 했습니다. 그런데 턱형의 입장을 들어보니 확실히 사건은 결과가 나오기까지 중립기어를 박아야 하는구나 라는 걸 다시 한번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덕자 노예계약 논란 일곱 가지에 대한 턱형의 공식 해명을 정리해보겠습니다. 에이씨씨에이 에이전시는 덕자와 계약하기 위해 백만 유튜버 턱형의 노하우를 알려줄 수 있으며 턱형과 같이 성공한 유튜버들이 많이 있어 우리 소속사에 들어오면 너도 성공할 수 있다 라며 덕자를 설득했으며 턱형이 덕자를 추천했다라고 언급하며 계약을 유도하여 턱형이 에이씨씨에이의 대표라는 것을 숨겼다 라고 덕자는 밝혔습니다. 하지만 턱형은 이러한 덕자의 주장에 계약서의 마지막 서명란에 보면 왼쪽에 에이씨씨에이의 대표자 이름과 주소가 있고 오른쪽에 덕자의 정보와 서명란이 있습니다. 턱형의 존재를 몰랐을 수 없다라고 답했습니다. 그러나 턱형의 본명을 덕자가 몰랐을 수도 있고 정말 아무 생각 없이 사인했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반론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덕자가 계약서의 내용을 제대로 인지하고 사인하지 않은 것은 덕자의 잘못이 확실히 큽니다. 이번에 덕자 노예계약 사건뿐만이 아니라 최대 오빠 최창훈, 페북 만화가 서영관 등 불공정 계약으로 신고 사례가 있었으나 결과적으로는 모두 증거 불충분 무혐의 처리가 되었음을 밝혔습니다. 또한 이전에도 유사 사례에 대해 계약 당사자와 법적 재판을 통해 승소한 사례가 있음을 알렸는데 아무리 법적으로 깨끗하다 할지라도 동일한 사건이 계속해서 발생된다는 것은 법적인 기준을 넘어 문제가 있긴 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수많은 연예기획사 중에서도 유독 국내 최대의 연예기획사 에스엠에서 노예계약 문제가 자주 일어나는 것도 비슷한 이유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소속사 에이씨씨에이의 담당자가 덕자에게 이유 없이 핸드폰을 주었는데 위치 추적을 한 것이 아니냐라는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턱형의 해명에서는 회사는 절대 강요하지 않았고 소속 인플루언서 관리 차원에서 지원된 사항인데 정작 해당 휴대폰을 받을 당시에는 덕자 쪽에서 통신사까지 지정을 요구했으며 필요 없다고 발언했음에도 턱형에 의하면 계속해서 직접 사용을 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물론 덕자는 휴대폰을 수령한 이후 단 한 번도 필요 없다라고 담당자에게 언급한 적이 없다라고 합니다. 덕자는 새로운 컨텐츠를 위해 댄스 학원 등을 지원해줄 것을 요청했으나 에이씨씨에이 측에서는 아무런 연락이 없었고 그 어떤 지원도 해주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턱형이 공개한 담당자와의 카톡 내용을 보면 댄스 컨텐츠 제작을 위한 안무 연습실 등 전문 댄스 강사까지 연결해 주려고 했으나 덕자 측에서 연락을 받지 않는다거나 연락 두절, 그러다가 갑자기 부담스럽다는 이유로 소속사의 지원을 무시하기에 이릅니다. 여기서 턱형은 추가적으로 덕자가 광고하고 싶다고 해서 광고를 연결해주면 하지 않았고 하고 싶다는 광고가 있어 계약까지 다 하면 또 안 한다라는 식의 번복을 수차례 해왔음을 밝혔습니다. 덕자는 전어 처리되어 낚시 컨텐츠를 진행하고 싶다라고 지원을 요청했으나 정작 소속사에서는 그런 컨텐츠는 비싸니까 덕자씨 어머니가 일하는 갯벌에 가서 하고 오라는 식으로 알렸는데 턱형이 공개한 카톡을 보면 덕자의 담당자가 해당 컨텐츠를 위해 상당히 자세하게 알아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선 낚싯배 위에서 실시간 송출을 하기에 원활하지 않을 수 있으며 해당 전문가들에 의하면 초보자들은 아예 전화를 못 잡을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럼에도 언제까지 몇 명이서 몇 시간 정도를 진행할지 알려주면 진행을 도와주겠다라고 했으나 시월 초 당시 크나큰 태풍으로 인해 파도가 높아 배가 안 띄워진다라고 대화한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즉 덕자의 발언과는 달리 에이씨씨에이 측의 담당자는 덕자의 요청에 적지 않은 피드백을 전달했음에도 결국은 덕자 본인의 변덕으로 진행되지 않은 컨텐츠를 회사가 전혀 도와주지 않았다라는 게 어이없다라는 게 턱형의 입장입니다. 덕자의 유튜브 채널이 구독자 삼십만 명에 달하자 덕자는 소속사에 이벤트 지원을 요청했으나 전혀 지원해주지 않았다라고 하지만 턱형이 밝힌 바에 따르면 분명 지원해주기로 했는데 정작 이 내용은 덕자가 녹취하지 않았음을 밝혔습니다. 어이없는 수익 배분에 이어 편집자까지 덕자의 자비 부담 문제에 대해서는 사실 에이씨씨에이 계약 이전부터 덕자와 함께 일하던 편집자를 덕자는 그대로 이용하길 원했고 이로 인해 무관한 에이씨씨에이 측에서는 무관한 인력의 인건비 지출에 대해서 지원을 할 수 없음을 밝혔습니다. 덕자는 편집자 비용 등으로 인해 손해를 봤다라고 하지만 정작 오백만 원의 손해까지 보면서 왜 기존 편집자들과 함께하고자 했을까? 턱형이 밝히지는 않았지만 덕자 측에서 존재하지 않는 편집자 비용을 요청했을 수도 있다라는 정황입니다. 아무리 크리에이터를 지원하는 소속사이지만 계약에 없는 지원을 기업이라는 조직이 손해를 봐가면서까지 해줄 의무는 사실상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에이씨씨에이는 편집과 관련한 아무런 지원이 없었나? 그건 아닌 것이 턱형이 밝힌 바에 따르면 소속사 에이씨씨에이는 회사와 연관된 편집자들과 연결해주고 양측의 협의를 통해 금액도 조율할 수 있다라고 하며 추가로 맞춤 편집 교육과 학원비까지도 지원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덕자가 터뜨린 방송에서도 보면 소속사 에이씨씨에이와의 문제뿐만이 아니라 편집자도 수없이 어려운 부탁을 해왔고 덕자가 쉬는 중에도 월급을 받아갔다고 합니다. 이러한 덕자 개인 편집자와의 문제까지도 결국 소속사에게 처리를 부탁하는 상황까지 발생한 것을 밝혔습니다.
즉, 덕자가 에이씨씨에이와 계약하면서 소속사에서 제공해준 편집자만을 사용했다면 사실 전혀 문제가 될 만한 요인이 아닌 것을 덕자 스스로가 이슈를 만들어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턱형은 이십삼 일 저녁 아프리카티비를 통해 여러 입장과 상황에 대해서 설명했으나 현재 공식적으로 밝힐 수 있는 내용은 여기까지이며 추후 진행 상황은 일체 비공개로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당연하게도 덕자 사건과 관련하여 법정 공방에서 문제가 될 요인이 있기에 덕자와 같이 감정적인 호소를 할 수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현 상황을 간략히 요약하자면 다소 조직이 유리한 쪽으로 계약을 설계한 에이씨씨에이와 세상 물정 하나 모르고 사회라는 시스템을 너무나도 우습게 보고 계약한 사회초년생 유튜버, 이 둘 사이의 입장과 사고의 차이가 현재의 논란을 만들어냈다고 보입니다. 둘 사이의 문제는 결국 법정 결과를 보고 판단해야겠지만 법이 누구의 편을 들더라도 결코 둘 모두 백 퍼센트 정당했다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